루스 타입으로 일명 미친 모공 파우더로 유명한데 해외 그 뷰튜버들 사이에서는 이게 없으면 뷰튜버가 아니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.
어머, 어머.
뭐, 없네, 기름이.
아니에요,
거기 왔네. 코에도 있고. 신났어, 혼자.
노래를 꼭 해야 돼, 할 때는.
어때요? 이뻐요?
여기 아까 있었는데.
뽀송뽀송해졌어요, 진짜.
네, 마지막은 상은쌤과 김미구 기자님의 추천템이 남았는데요. 너무 안전한 선택들 아니신가요?
아니 근데 아까 왜 저게 없으면 뭐 뷰튜버가 아니다 했는데 이게 없으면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아니잖아요.
맞아.
어머.
진짜 아티스트들은 다 갖고 계세요, 정말.
그래, 나 저거 집에 진짜 많아.
원조잖아요. 원조.
투명 파우더의 원조.
진짜 그리고 얘는 진짜 투명하게 진짜
색이 없어요, 저건. 흰색이 아니에요.
진짜 딱 유분만 쏙 빼가는 진짜.